오늘의 극찬기업 안으로 들어가는 제작진. 어머, 쇼룸으로 보이는 이 공간 정말 예쁜데요? 어떤 걸 주력으로 하는지 파헤치러 고고싱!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 여기 되게 예뻐요. 혹시 여기 뭐 하는 공간인가요?
예, 이곳은 우리 기업의 제품이 전시된 공간입니다.
아, 여기 창이 되게 많은데 혹시 창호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회사는 창문의 원재료인 프로파일을 압출 생산하고 국내 최대 규모의 조립 공장에서 가공 조립해서 창문을 만든 후에 아파트 등 공사 현장에 안전하게 운송하여 건축물이 디자인적, 기능적으로 완성되도록 시공하고 고객의 입주 후 완벽한 에이에스를 통해 행복한 주거 공간을 누리게 해드리는 토탈 솔루션 창호 전문 기업입니다.
밖과 안을 연결해 어디에서든 가장 먼저 마주하는 것, 바로 창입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을 느낄 수 있도록 창호를 책임지는 오늘의 극찬기업은 삼십 년이란 기간 동안 한자리에서 값진 시간을 지켜냈다는데요.
우리 회사는 천구백구십일 년 포스코 계열의 제철화학 내 피브이씨 창호재 사업부로 설립되었으며 이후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된 창호회사인 신시스템이 이천구 년 인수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삼십 년의 업력과 우수한 기술력과 생산 효율성을 기반으로 지금까지 삼십오만 세대 이상의 창호를 공급해오면서 국내 창호 시장에서 대기업 제조사와 더불어 사 대 메이커의 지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지속가능한 기업의 기치 아래 전 임직원과 고객에게 행복을 전하는 기업으로 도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창문 만드는 기술 하나로 시작된 극찬기업. 쌓아온 수많은 경험과 기술력으로 빠른 성장을 했지만 한때 경기 침체와 자재값 상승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답니다. 그럼에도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나 지속 가능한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중이라는데요.
보기에는 다른 창호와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어떤 점이 다른가요?
피디님, 제가 알려드리죠. 눈에 보이지 않는 차이, 실내 안정을 지켜내는 극찬기업만의 창호는 수밀성, 기밀성, 단열성 삼 대 성능 시험을 거쳐 철저한 품질 검증을 마친 제품만을 공급한다는데요. 이처럼 외부의 바람과 비, 기온 변화로부터 적은 소음, 안전성, 그리고 쾌적한 공간으로 지켜주는 거죠.
이쯤 되니 창호 공정 과정도 무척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생산시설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극찬기업 생산시설이 위치한 충주시. 창호 공정의 전 과정을 천천히 만나보자고요.
이곳이 창호의 원재료인 프로파일을 압출하는 생산시설이자 공정의 시작입니다. 생산된 프로파일은 조립 공장으로 이동하여 가공 및 조립 후 완성된 창호로 제작되고 이후 설치될 현장으로 이동하여 시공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고객이 입주하신 후 품질 관리와 고객 응대를 단계적으로 제공하게 됩니다.
창호의 시작, 바로 이곳. 프로파일 압출 공정에서 시작되는데요. 배합된 원료를 틀에 맞춰 창틀 모양으로 압출해내고 냉각수로 열을 식힌 뒤 일정한 길이로 잘라냅니다. 이후 표면에 시트를 입히는 라미네이팅 작업을 거치면 창호의 핵심 구조가 완성되는 거죠. 여기서 궁금한 건 생산과 가공, 조립 공정을 한 곳에서 진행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고객 만족과 생산의 효율성 때문입니다. 오만 사천 평에 이르는 국내 최대의 창호 공장에서 일반 창호와 프리미엄 창호를 생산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행사의 박판 유리 가공이 가능한 최신 유리 가공 라인까지 설치하여 고객의 주거 공간에 완벽한 품질의 창문을 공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회사는 창문 생산의 모든 과정에서 품질에 초점을 맞추어 수직 계열화를 이룬 것입니다. 우리 기업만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체계적으로 운영되는 일원화된 시스템이 바로 우리 기업만의 차별화된 강점입니다.
들어보니 독일에서 개발한 제품도 있다던데요?
우리 회사는 올해 일월 독일 필마젠스에서 백이십팔 년 역사의 독일 최고 최대의 창호 기업과 전략적 파트너십 계약 체결을 통해 국내 프리미엄 재건축 시장에 독일식 프리미엄 창호를 독점 공급하게 되었습니다. 서울 도심의 노후화된 아파트의 재건축 수요가 증대될 것으로 예상되어 국내 최대 규모의 프리미엄 창호 전용 생산 공장을 준공하여 고품질 창호를 공급할 수 있는 인프라를 완비했습니다.
우와, 공장이 이렇게나 넓다니 눈길을 사로잡아요. 극찬기업 프리미엄 제품인 시스템 창호. 두 제품 모두 극찬기업의 고성능 시스템 창호인데요. 성능은 어떤가요?
전면 압착 밀폐 구조를 통해 단열, 기밀, 방음, 방범 성능을 극대화한 고성능 시스템 창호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하는 창은 좌우로 미끄러지듯 열고 닫는 슬라이딩 창입니다. 이 방식은 편리하지만 창짝이 프레임에 완전히 밀착되지 않기 때문에 기밀성과 단열, 방음 성능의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차이는 무엇인가요?
일반적인 슬라이딩 창호는 조작이 편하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단열이나 방음, 방범 성능은 낮은 편입니다. 반면 우리 회사의 프리미엄 창호는 방음, 단열, 기밀 등의 성능이 뛰어나 쾌적한 실내 유지와 에너지 소비 절감 등이 가능하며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성능부터 디자인까지 모든 걸 고려한 완성형 창호네요. 사후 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저희는 고객의 품질 개선 요청에 대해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품질 회의를 통해 고객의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중요 제품을 개발 생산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에 일조하는 오늘의 극찬기업. 최근에는 정부의 에너지 절약, 국책과제 사업에도 참여한 이력으로 각종 친환경 관련 에너지 효율 인증 취득은 물론 일정 기간마다 꼼꼼한 검사와 평가로 관리해 소비자들은 더욱더 안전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생산시설에서 사용하는 장비를 일정 기간마다 꼼꼼한 검사와 평가로 관리하고 있어 소비자들은 더욱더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기 위해 이 년에 한 번 산업통상자원부 산하의 한국인정기구로부터 구성된 평가사에게 문서심사와 현장평가를 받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그 마음을 모두가 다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그 결과 소비자 만족 브랜드 부문 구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고 고객 불만 제로를 기록하는 등 품질과 고객 관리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답니다.
우리 회사의 비전은 환경을 생각하는 지속 가능한 기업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국내 건설 경기의 험난한 파고를 묵묵하게 이겨내며 지금의 회사를 만들었으며, 최근 코로나 이후 장기간의 건설 경기 침체에도 회사는 새로운 성장을 위한 방향을 명확히 설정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고효율 창호의 특허 기술을 취득하여 공공과 민간 부분에는 에너지 고효율의 창호를 공급하고, 국내 재건축 시장에는 파트너십을 체결한 독일 최대의 프리미엄 창호를 공급하여 성장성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한 친환경 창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창문 하나로 달라지는 우리네 공간. 오랜 기간 축적된 기술력과 친환경 생산 기반으로 세상을 안전하게 지켜나가는 오늘의 극찬기업 창호인데요. 앞으로도 지속가능한 세상에 이바지하며 계속해서 성장하길 응원하겠습니다.